원래 해거리는 과실이 지나치게 한 해 많이 달려버리면 그 다음에 과실이 쉬는 현상을 해거리라는데, 그리고 나무의 수체적으로 봤을 때는 사과가 많이 달리게 되면은 씨앗이 많아집니다. 씨앗이 많아지면은 씨에서 만들어진 지베렐린 성분이 과실의 꽃눈을 형성하는데 절대적인 지장을 초래하죠. 식물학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가장 큰 원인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는 외기적인 영향이 아주 크게 좌우합니다. 꽃은 잘 왔더라도 봄에 냉해가 와서 수정이 되지 못하는 경우, 병이 심해서 조기 낙엽이 되었거나 응애가 심하게 먹었을 경우, 폭염이 와서 꽃눈 분화가 되지 못하는 경우, 야간에 열대야가 왔을 때에 양분 축적이 제대로 되지 못했을 경우, 그리고 착색이 되지 않아서 사과 수확을 아주 늦게까지 했을 때 양분이 수탈되었을 경우, 이런 경우들이 사과 해거리하는 원인이 됩니다. 요즘은 우리 농가들이 재배 기술들이 발달되어서 꽃은 확보하지만은 기상적인 영향들이 사과 착과에 영향을 크게 미침으로 인해서 해거리가 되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영역에서 최선을 다하는 방법을 오늘 한번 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다른 이 나무 같은 경우에 되게 많이 달렸거든요. 이 나무는 내년에 해거리 안 해요, 그러면?
지금 이 나무를 보면은 안쪽에 봤을 때에 꽃눈들이 괜찮습니다. 예비지라든지 꽃눈들이 자리를 잘 잡아서, 특히 이제 예비지를 많이 두었기 때문에 큰 무리 없이 내는데도 꽃들이 잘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단가지화 되어 있고 짧게 빠지는 끝에 꽃들이 와 있죠. 금년에 달리지 않는 가지에도 여기 과실이 달렸지만은 요 안쪽에 요 꽃들을 예비지를 이렇게 두었기 때문에 다음에 꽃이 달릴 수 있는 이런 가지들이 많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요 나무는 내년도에 해거리는 크게 걱정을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보통 우리가 해거리를 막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역과비입니다.
이게 지금
과실 하나의 엠 나인의 경우는 하나의 과실의 잎 숫자가 마흔다섯 장 붙어 있으면 다음에 해거리가 없고 금년도의 사과도 비대나 착색에 지장이 없는 그 비율이 되겠죠. 일반적으로 과실은 과실과 과실 사이가 이 한 뼘 정도, 약 이십오 센티미터 내외 정도가 배치가 되면은 해거리는 없고 또 과실의 품질도 좋은 정형과 대가가 될 수 있는 그런 소지가 있죠. 지금 현재 여기도 표준보다도 좀 빠지는 이런 과실들은 적과를 하는 것이 좋겠죠. 이런 적과를 지금 마무리 적과로 하시면은 다음에 꽃눈의 충실도가 상당히 좋게 될 수 있는 부분이죠. 대부분 이 과실들이 액화나 측과가 착과된 것들이기 때문에 품질이 떨어지고 오히려 내년도에도 과실 착과에 영향을 주기 때문에 이런 것은 마무리 적과를 좀 해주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게
착과가 잘 된 나무는 주관이 날씬하게 가늘죠. 접목했던 그 혹 부위가 위로 올라와 있죠. 그러면 달리지 않는 나무를 한번 볼까요? 옆에 나무보다 이 굵기가 엄청 더 굵죠. 대목이 다 묻혔죠. 나무를 심을 때 이미 대목을 십 센티미터 이상 노출을 시켜줘야 되는데 양분을 컨트롤 할 수 있는 그 역할을 할 수 없는 방법으로 나무를 심었기 때문에 이 수세 안정시키는데 가장 효율적인 방법은 이렇게 박피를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가장 손쉽게 할 수 있는 수세 제어 방법, 해거리를 막는 방법에서는 제일 이상적인 방법이 이 박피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효과가 상단부의 예비지를 보면은 이 꽃눈들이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왕상에 자른 가지에도 이렇게 꽃눈들이 이렇게 확보가 잘 되어 있죠. 이런 가지 질소 시비량을 극단적으로 줄여야 됩니다. 이렇게 사과가 착과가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질소질 거름을 완전히 끊어버리는 시비 방법을 택하셔야 되고, 또 물 주는 양을 한 삼분의 일 정도 줄여주시고, 수세 안정을 위해서 단근을 삼월이나 사월경에 한다든지 요즘 많이 하고 있는 이와 같이 박피를 해서 수세를 안정시키는 이런 방법, 광합성 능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 가리 엽면 시비를 연간 한 삼, 사 회 정도 해주는 방법, 그리고 현실적으로 가장 많이 쓰고 있는 신초 억제제, 흔히 얘기하는 비비폴입니다. 이것을 삼, 사 회 쳐서 순을 억제시키면서 꽃눈을 유도하는 이런 방법들이 가장 이상적인 방법이 아니겠나 그래 생각하고 있습니다. 꽃을 잘 분화를 시키고 확보함으로 인해서 착과량으로 조정하고 기술로 극복함으로 인해서 해거리를 막는 수세 안정에 대한 다 여기에 부여가 돼야 되겠죠.